냉동 돈가스, 냉동 우동, 각종 야채를 준비합니다.
냉, 각, 주,
냉동 돈가스는 F에서 백팔십 도 이십 분. 대파를 조져줍니다. 양파, 버섯과 김치도 곱게 싸줍니다.
조사,
냄비에 기름 두르고 양파, 대파를 먼저 볶다가 김치도 넣고 고춧가루, 설탕, 간장, 굴소스를 한 숟가락씩, 물 두 컵과 흰 육수 바글바글 끓이면 냉동 우동, 버섯 올려주고 또 한 번 끓이면 돈가스를 얹어준 후 풀어둔 계란, 대파 토핑 뿌려줍니다.
김, 르, 을,
맛있습니다.